Hi, 깨도남의 시골 아재생활. 시골 아재입니다. 우리 아들입니다. 아들. 예. 오늘은 아들과 함께 특별한 걸 좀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보시죠. 아들아, 뭐 만들어 줘야 하는데?
나? 나 그 기타.
기타?
응.
아, 기타 장비로 또 아빠가 뭐 만들기 힘든데? 뭐 어떤 기타?
일단은 재료가 다 온 건 아닌데 일단 시가박스 기타라고.
시가 박스 기타?
그렇지. 그러니까 옛날에 항상 악기 살 돈이 없을 때 일단 악기라는 걸 그래도 음악이라는 게 있었으니까 연주를 하고 싶어서 이제 만, 기타라는 형태라는 게 있었으니까 이제 그걸 만들려고 한 거지. 근데 기타를 살 돈 없어서 이제 있는 재료 갖고 만들고 하다 보니까 이제 시가박스, 그러니까 담배 상자, 그 옛날에 그 두껍게 피던 그 담배 상자만 가지고 이제 거기다 줄을 연결해서 만들었던 기타인데 그 기타의 특징은 막 전문가가 만드는 그런 고퀄리티의 사운드가 아니라 그냥 마구잡이 있는 재료를 만들어서 그 싼마이의 느낌이 나는 기타가 특징이거든.
약간 구리구리한 음악적인 어떤 컨트리 음악.
그렇지, 그렇지. 약간, 그지. 어떻게 보면은 조금 다른 기타들에 비해서 조금 러프하다고 해야 되나? 좀 정제가 안 된 소리가 나는 거지. 일부러 이제 그런 톤을 쓰는 거지.
그런 기타를 아빠한테 한번 만들어 다주라.
그렇지. 어차피 집에 재료가 있으니까 굳이 좋은 나무 아니어도 되고 하는 기타이기 때문에.
여기 보이게 몇 센치라고 했지? 아들?
이거 포함 8cm?
이거 파워 8cm라고?
어.
이 정도.
그러니까.
피스가 좀 작은 피스가 아니거든 이게.
됐지, 됐지.
됐어, 됐어, 됐어. 기타가 그냥 줄 여기서 여기가 시작, 여기서 이렇게 딱 잡아줄 거 아니야.
음, 음,
그러면은 그냥 여기 센치가 아무 상관이 없는 게 아니라 비율이 있어. 그러니까 여기하고 여기 끝이 1대1, 1로 볼 때 이제 12번 fret을 반절로 잡거든.
음, 음, 음,
그러면은 1, 2, 3, 4, 5, 6, 7, 8, 9, 10, 11, 12 이거가 딱 반절인 거지.
음,
그러면 딱 이만큼의 길이를 가야, 그지?
음. 똑같이 일단 그렇게 비율로 저걸 잡는다고.
비율로 가야 1로 하고 이거 딱 그래야 이제 그게 줄이 맞는 거지.
아, 기타줄하고 저 거시기하고.
이 마크가 이제 그 비율로 가는 거지.
어, 알았어. 무슨 말인지. 아, 내가 지금 이게 들어가야 한다는 거 아니야?
그지?
구멍이
응,
이렇게 들어가야 한다는 얘기네.
응.
이만큼 들어가고 1.3, 1.3.
막 어디 위치에 있어야 되고 막 그런 건 아니야?
이렇게 가는데 네가 치기가 불편할 거 아니야. 딱 맞으면 이건데 이게 좀 들어가기 힘들잖아.
응.
이게 지금 이게 싹 들어가야 되니까 3.5를 두고 해야지.
뭔 소리야? 좀 더.
이거 뭐야?
여기다 이제 기타 잭을 꽂는 자리지, 이게.
아, 이거 기타 잭 꽂는 자리야?
어.
아, 너 여기 끝을 맞춰서 한다 할 거 아니야.
그지. 그리고 여기 어차피 나온 거 이거 자르고, 여기, 자르고, 다음에 픽업 아까 붙인다 했잖아.
그리고 지금 여기 잘라? 어, 어,
밑에 고정할 게 필요하니까 여기 나무 옆에 이렇게 탭 대는 거지.
어.
나사를 박는 거니까 더 돼야지.
잠깐만, 그럼 아, 3cm는 더 돼야 하네.
3cm는 더 돼야지. 음.
그러면 그럼 꽉 차겠는데?
3cm도, 그지? 그러니까 내가 보기에는 여기에는 그냥 위에가 합판이 하나 올라간다고 생각하는 게 나을 것 같아.
아니, 아니. 아예 정가운데라 해야 하지 않아?
여기 가운데?
어.
아니지. 모서리에서 칼로 잘라내야지, 이렇게. 구멍 낸 상태에서.
어.
이렇게. 그렇죠.
음. 맞아, 맞아. 하루 하루 기다리면 된 거야?
하루 기다려야지.
오래 걸리네. 조금 더 여유 있게 파는 게 좋지 않을까?
아니, 아니, 그러니까. 여기다 그림을 이만큼 그려서 파면 되잖아.
그지? 조금만 더 깊게 파면 될 것 같아. 어차피 이게 커버로 쌓이니까.
이게 이렇게 하니까.
응. 저기가 타버렸네.
야, 이거 왜 탔냐?
그 인두가 다 가지고 탄 것 같아.
아이씨. 아들아, 이렇게 연결하면 되는 거야?
그지?
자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하고,
어. 이렇게 하고
이렇게 하고,
넣어야지.
그럼 여기 고정, 이제 고정해도 되지?
그지? 꽉.
됐지?
응. 딱 걸리는구만. 일단 이제 하나, 코, 얇은 거.
응. 다 했어. 픽업 위치를 찾아야 하잖아.
위치를 찾아서 이제 야, 지금
그럼 어떻게 해야 돼, 이제?
이제 이 위치 봐서 이거 조절하고.
튜닝은 어떻게 해야 돼, 그러면? 위치를 조정해야 한다며, 아들.
응, 아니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.
그 정도 하면 될 것 같아?
응.
어,
이거 이 줄 높이는 네, 이렇게 해서 조금씩 조절할 수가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.
어, 어. 뭐 픽업 했어?
응.
그럼 구멍만 뚫자.
구멍 뚫으면 돼. 됐어.
구멍 뚫고.
어.
됐어?
응.
간다.
응.
맞지?
응, 맞아. 됐어.
됐지?
어.
아, 고생했다.
아, 이건 내가 튜닝만 다시 해야 되고.